안녕하세요. 이정근TV 이정근입니다. 흔히들 인성이 중요하다, 인성이 되었다, 인성이 안 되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인성이 정말 뭘까요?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할까요? 또는 인성의 의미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특히 정치인들에게 인성이란 굉장히 중요한 잣대로 평가되고 있고 하는데요. 오늘 그 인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인성교육으로 유명한 박완순 박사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완순입니다.
네, 이정근TV 우리 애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주십시오.
예. 예. LA에 이민을 가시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마중 나온 분의 안내를 받아서 생활에 들어가시는데 몇 년 뒤에 보면 분명히 그 안내한 분의 생활을 새로 이민 간 사람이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누가 어떠한 상황으로 처음 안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분의 인생이 바뀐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오늘 이 TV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기대가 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공항으로 마중 나와 주신 분의 직업을 대체적으로 따라하는 경향이 있다.
예.
지금 이런 말씀으로 제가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분의 안내대로 그분을 자꾸 따라보고 배우니까 결국 본인도 그 일에 종사하게 된다.
네.
이런 뜻입니다. 앞서 나간 사람의 생각과 행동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예, 예.
앞으로 나눌 대화, 인성이라는 것을 나누다 보면 혹시 지금 박사님 말씀하시는 내용에 대해서도 공부할 기회가 있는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정확히 같은 의미의 얘기입니다. 어떻게 풀이가 되는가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저는 지금 정치를 시작한 지, 물론 제가 선수, 말하자면 출마를 한 정치인의 입장으로는 짧은 기간입니다만, 정치 언저리에서 우리가 이 정치를 배우고 정치를 지켜보는 입장에서 정치인들한테 요구되어지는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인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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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정치와 인성이다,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박사님께 이야기를 좀 청해 듣고자 하는데요.
예. 예. 예.
우선 근본적으로 우리 제목 정치와 인성 두 가지의 단어가 어울리는 단어인가요?
예. 예.
아니면 개별 개별 각자의 개성을 가진 단어일까요?
아. 예.
지금 아주 무거운 뜻을 지닌 단어 몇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위원장님께서 덕목이라는 단어를 주셨고 인성, 정치를 하셨는데 이게 다 연결된 하나의 생각의 고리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단어들이 가지는 깊은 뜻만 우선 같이 공부를 해야 다음 공부의 연결고리가 쉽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 단어의 세 단어에 대한 뜻을 먼저 공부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네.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이건 공부를 정확히 하셔야 돼요.
네.
흔히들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기초가 무엇인지 위원장님, 깨닫다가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깨닫다?
네. 어, 압니다만 뭐 말씀을 드릴까요?
예, 예.
깨서 중심에 가서 닫다.
야, 정확하십니다.
네.
이런 답변을 제가 어디서 얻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네.
멋진 답을 주셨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깨닫다라는 말은 어떠한 틀이 있는데 그 틀을 깨고 들어가서 중심 아래 닿다. 그래서 깨닫다고, 그 중심 아래 내용이 틀을 깨고 나와서 세상 이치에 닿다. 그래서 깨닫다라는 단어가 성립이 된 건데, 깨닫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 주셨듯이 기본 틀이 있어야 돼요.
네.
그 틀이 없으면 들어가지도 나오지도 못합니다. 이 방송의 기본 목표가 그 틀을, 기본을, 더 쉬운 말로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어야 깨고 들어가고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활 속에서는 호두가 있어야 호두를 깰 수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호두 껍질을 이 시간을 통해서 만드는데요. 첫 번째 순서로 말씀 주셨던 인성, 정치, 덕목 요 세 단어를 여러분과 앞으로 반복해서 사용할 텐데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공감대를 이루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기대 크게 하셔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이 방송을 청취하시고 시청하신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행운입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제일 먼저 여러분이 쌀가게에 가시면 쌀을 한 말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쌀집 주인이 이만한 한 말들이 대박에다가 쌀을 넣고 수북히 담아서 주잖아요.
네.
근데 위에 올라온 부분을 그대로 주지를 않아요. 이렇게 깎죠.
네.
깎을 때 막대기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네.
그 막대기를 순수 우리말로 평미래라 그래요.
네.
평미래.
평미래.
들어보셨죠?
요즘은 사용 잘 안 하죠.
거의 안 하죠.
네.
그래서 평미래로 밀어서 나머지 부분만 주기 때문에 서울, 대구, 부산, LA 어디 가더라도 한 말의 부피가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것을 표준화시키는 평미래를 한자말로 개라 그래요. 개. 평밀의 개. 그 뒤에 생각 명자를 붙여서 개념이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개념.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개념이 여러분하고 저하고 통해야 그 다음 단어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개념. 네. 네네. 네네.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백설공주 그러면
네.
피부가 하얀 공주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백설이 흰 뜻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네.
근데 우리는 백설을 희다라고 개념으로 받아들이는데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은 눈을 자주 볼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백설이라는 단어가 희다라고 오질 않아요. 그 나라에서는 희다라는 개념이 곰팡이입니다. 곰팡이가 하얗잖아요.
네.
그래서 백설공주를 거기에 번역 언어로 쓴다 그러면 곰팡이 공주라 그래야 돼요. 개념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네.
그래서 개념이 우선 통일되어야 의사 전달이 되고 의사가 전달되어야 그 다음 서로를 알게 되는 소통이 되는 겁니다. 소통.
네.
오늘 이 앞으로 긴 여정의 소통을 위해서 기본 다리를, 기둥을 놓은 겁니다.
네.
개념이 무엇인가. 그러면 오늘 첫 시간에 인성과
네. 그러면 한번 정리를 잠깐 해볼까요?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상대가 알고 있는 것의 규격이 같아야 된다.
정확하십니다.
네, 그런 규격을 갖게 하는 것은 평미래라는 우리 순수 우리말인데 그것을 한자어로 바꾼 것이 개고 그것에 생각을 붙이면 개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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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나와 상대가 똑같은 표준의 규격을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 것인데 그것이 말을 하자면 개념이다. 그러니까 상대와 나의 개념은 같은 규격을 갖고 있어야만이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진다. 그것은 나와 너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런 기본을 갖춰야 된다. 자, 이것이 개념의 첫 번째군요.
야, 적확하십니다.
네,
요즘 흔히들 얘기하잖아. 소통이 안 된다, 소통이 안 된다 그래요.
네,
근데 조금 전에 답변 주셨듯이 소통이 되려면 제일 먼저 맨 앞에 개념이 통일이 돼야 되거든. 이게 안 돼 있으면 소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 공부를 함께 하시자 이런 뜻이고, 오늘 첫 시간에 정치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가 가지는 개념이 많이 다르다는 거 인식하시죠?
네, 네.
정치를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정치에 대한 개념이 많이 다르기보다는 좀 부정적이죠.
맞죠.
네,
왜냐하면 정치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한 번도 제대로 흡수한 바가 없기 때문에 정치인 그러면 약간 부정적으로. 정치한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다. 또 혹자는 모든 일을 하다가 끝내 망하고 할 일이 없으면 정치를 해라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왜곡된 상태로 뜻이 애초부터 전달이 되니 올바른 정치가 쓸 자리가 없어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 맞죠.
정치인들에게도 뭐 원인이 있죠. 지금 21대 국회가 개원했지만 여전히 또 일 안 하는 국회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국민들이 갖는 불신 이런 것들은 또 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원인이 있는데, 네, 네,
물론 박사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는 말씀하고 현 상황하고는 조금 지금 다른 접근이긴 합니다만.
네, 네, 접근은 다르지만 결론은 같아지는 거예요.
네,
정치에 온 몸을 투신하신 분들이 정치가 무엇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이런 말을 듣게 처신을 안 합니다.
네,
제가 이 방송에 쾌히 응한 이유가 이것입니다. 자, 정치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 공부를 오늘 잠깐 해보시죠.
네,
정이란 단어는 제가 한자말을 오늘 한두 개만 쓸게요.
네,
맨 위에 날 일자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멈출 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면 바를 정자가 돼요.
네,
올바른 곳에 머문다. 이게 바를 정자인데 그렇게 머물러야 되는데 그리 안 가. 조직원들이, 구성원들이. 그래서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약간 강제적인 힘을 써서 그분들을 그쪽으로 모시는 것. 그래서 옆에 칠복이라고 씁니다.
네,
칠복, 물리력을 써서 올바른 장소로 모신다. 이게 정이에요.
네,
이것을 나라를 다스린다는 개념으로 보면 국방, 울타리를 튼튼히, 외교, 치안, 질서를 잡는 물리적인 힘이 갖춰져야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이게 정의 임무예요.
네.
그 다음에 치는 맨 앞에 삼수변이 있어요. 물이 중요하잖아요, 생활에서. 그리고 옆에는 사람의 코를 나타내는 글자와 입을 나타내는 입구자가 합쳐져서 다스릴 치자가 됐거든요. 그 치자가 포함하는 의미는 문화, 복지, 그리고 또 뭡니까? 문화, 복지, 예술, 교통, 이러한 것들이 행정, 치에 들어가서 외형적인 틀을 갖추고 그 안에 사람들을 제대로 살게 만드는 행위 치, 합쳐서 정치라 그러는 거거든요.
교통, 네, 행정, 네, 네,
그러면 정치가 이렇게 개념이 통일이 되면 물리적인 힘과 가벼운 힘이 합쳐져야 정치가 되는데 이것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이게 정치인이거든요.
세상을 옳지 못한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도 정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도 정치예요. 모든 문제의 결론은 결국 정치가 제대로 돼야 빛을 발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가지셔야 정치를 바라보는 유권자의 눈과 정치를 하시는 정치인들의 시각이 같아지는 겁니다. 이것이 돼 있지 않으면 한 걸음 선진 정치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죠. 즉 개념이 먼저 통일돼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에 대한 개념에 대한 제 설명을 들으시고 혹시 네,
네. 네. 재미있네요. 왜냐하면 박사님께서 지금 해석해 주시는 게 물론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인데 이 단어는 벌써 우리 수세기 전에 만들어진 글자인데 그때 이미 담겨진 것이 그때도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 또 역시 지금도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주변국과 또는 이웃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그 글자에 담겼는데 요즘에 그 시대에 맞게 이렇게 또 멋지게 해석을 해주시니 정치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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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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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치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 또 어떻게 보면 인간 생활에서 질서를 잡아주는 가장 기본이 정치구나라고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됩니다.
네, 네.
멋진 해석 감사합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했는데 21세기 모든 길은 정치로 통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것은 100년이 가도 변치 않을 진리입니다.
네, 네, 네,
그 정치의 개념이 이렇게 무섭게 저한테 다가왔습니다.
네.
그런데 정치인이지 않습니까? 사람 인자 아니에요. 그럼 누가 정치를 해야 되느냐? 거기에 인성의 무서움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은 인성이 무엇인가라는 개념까지만 설명드리고 1강을 마치죠.
음,
인성이라는 단어의 개념을 좀 잠깐 살펴보죠.
네, 네,
여기에 사람인이라고 다 아시는 단어고 뒤에 성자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성은 우리 생활 속담 속에서 될성 싶은 나무 떡잎부터 알아본다 그래요. 그 성이 뭐냐 말이에요.
음,
성이 되어가는 꼴입니다.
네,
그래서 되어가는 꼴이 괜찮은 아이는 어릴 적부터 알아본다 라는 뜻이에요.
네, 예,
그러면 꼴이 괜찮아야 된다라는 뜻인데 우리는 보통 성 그러면 다 섹스, 성폭력, 성희롱 이런 걸로 인식이 돼 있으니까 성의 깊은 뜻을 공부할 기회가 쉽지 않았단 말입니다. 성은 되어가는 꼴인데 무엇이 되어가는 꼴이냐? 즉 어른이 되어가는 꼴입니다. 어른이란 처음에 말씀드렸던 큰 틀이 있어서 깨고 들어가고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네,
요 틀을 갖춘 분, 그 틀을 우리 선조들은 일가견이라고 얘기했어요. 생활의 일가견.
그래서 일가견을 갖춘 사람을 어른이라고 그랬고, 그 어른이 되어가는 꼴을 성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사람이 어린애로 태어나서 어른이 되어가는 꼴, 인성이라고 했던 거예요.
네.
그 인성의 가장 큰 목표는 뭐냐?
네.
어른이 되어가는 꼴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위원장님께 어른이십니까 여쭤보면 뭐라 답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박사님이 주신 말씀을 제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정리해 보면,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나와 상대방이 정확한 규격을 가진 개념을 서로 공유해야 하고, 또 그것을 정치에 접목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그 소속원들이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치안과 교통의 문제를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정치고, 그걸 행하는 사람, 정치인은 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일가견이라는 그 정확한 틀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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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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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틀을 깨고 중심에 닿아서 도달하는 것이 깨닫는 것이고, 정치인은 그 일가견을 분명하게 가지고 자기 그 각자의 소속 유권자라고 해야 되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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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치의 대상자들에게 정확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깨닫는 경지에 이르러야 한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해하는 게 맞습니까?
예. 정확한 이해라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대단하십니다. 정확한 이해력이에요. 그래서 정치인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렇군요.
예, 정치인의 중요한 이유가 뭐고, 정치인들이 다스린다고 하잖아요.
네, 네,
요거까지만 공부를 하죠.
네,
정치를 다스린다고 하는데, 다스린다는 뜻의 본 의미는 다 살린다라는 뜻이에요.
네, 네, 네.
다 살린다. 누구를? 내가 모시고 있는 유권자를, 국민을, 조직원을 다 살리기 위해서 아까 얘기한 힘이 들어가는 정과 부드러운 힘으로 지배를 또는 도움을 드려야 되는 치가 합쳐져서 한 방향으로 잘 나가게 만드는 작업. 이것의 주인공이 정치인입니다.
아, 네,
예. 그 정치인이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인성, 어른의 일가견이 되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이해가 잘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오늘 들은 말씀으로 잘 공부하고 또 우리 이정근TV 시청자분들하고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정근TV 정치와 인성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박완순 인성교육개발원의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박완순 박사님 모시고 정치 무엇인가, 정치인의 역할은 또 어떻게 해야 하나, 그리고 인성의 개념, 거기에 더해서 덕목이라는 단어까지 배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에서는 저는 인상 깊게 받은 것은 소통입니다. 상대와 내가 소통하기 위한 가장 기본은 같은 개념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에 저는 굉장히 인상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단어가 마음에 와서 닿았는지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치와 인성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